자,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곡선 y는 fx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자, p분의 q 루트 2다. p 플러스 k 값을 구하시오. 자, 지금 도함수가 기함수죠. 기함수. 자, 요런 형태. F-x가 마이너스 fx 형태. 이런 형태라고 우리 기함수 원점 대칭입니다. 원점 대칭. 자, 기함수, 우함수 잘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clears throat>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 함수니까 fx가 예를 들어 fx가 x 4제곱으로 시작했다. 그러면 도함수는 요거 미분하면 4x 세제곱으로 시작을 하죠. 그리고 원점 대칭. 그러니까 이런 식일 겁니다. 이런 식. 참고로 원점 대칭이니까 요 길이도 같아지고, 자, F2가 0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도함수, 이게 도함수 그래프인데 2를 넣으면 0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겠죠. 여기는 원점이니까 2 마이너스 이렇게 되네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식을 이렇게 둘 수 있습니다. 아, f'(x) 식은 최고차항 계수가 4고, 자, 여기 실근 x 같고, 여기 실근 x 플러스 2 같고, 여기 실근 x 마이너스 이런 식이 되죠. 식이. 자, 그러면 4. 자, 얘가 합차하면 x제곱 마이너스 4. 분배하면 4x 세제곱 마이너스 16x. 자, f'(x 찾았으니까 얘를 부분적분할게요. 4x 세제곱 마이너스 16x dx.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지수 1 더해서 역수하면 x 4제곱 마이너스 8x 제곱, 자, 플러스 c가 되는데 요걸 이용해서 c 값을 찾겠습니다. 자, 2의 4제곱 16 마이너스 32 플러스 c는 마이너스 16. 자, 얘가 마이너스 16 넘겨주시면 없어지니까 c는 0이네요. 그럼 요식 찾았죠? 자, 그리고 참고로 x에 0을 대입했을 때 0이 되죠. 그러니까 식이 얘가 x제곱으로 보면 x제곱 마이너스 8은 0. 자, 0일 때 접하고 얘가 0 되는 x제곱 마이너스 8이 0 되는 곳, x제곱은 8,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2. 그러니까 원래 4차 함수식은 그래프가 뭐 이런 식.
요렇게 요렇게 요런 형식. 자, 얘가 0이고요. 얘가 마이너스 2루트 2, 얘가 2루트 2. 자, 그리고 도함수가 기함수면 원래 함수 fx는 우함수예요. 우함수. 그럼 요 넓이 하나를 구해서 곱하기 2를 해주시면 됩니다. 0에서 2루트 2. 근데 조심하셔야 될 게 아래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붙이셔야 돼요. 넓이가 음수값 나오니까. 자, 요거 식이 요거죠. X 4제곱 마이너스 8x 제곱 dx. 참고로 두 배 주시면 됩니다. 두 개예요. 두 개. 자, 그러면 5분의 1 x 5제곱 마이너스 3분의 8 x 세제곱 2루트 2 0. 자, 이건 넣으실 필요 없고 2루트 2만 넣으면 돼요. 자, 5분의 1 곱하기, 자, 요게 x제곱 x제곱 x. 자, x제곱이 8이죠. 2루트 2의 제곱이 8, 8, 2루트 2. 자, 얘는 x제곱 곱하기 x 마이너스 3분의 8, 얘가 8 곱하기 2루트 2. 자, 5분의 8, 8에 64, 128 루트 2. 얘가 3분의, 아이고, 숫자가 8, 8, 64, 128 루트 2. 자, 15분의 3 곱하면 3 곱하기 128 루트 2, 15분의 5 곱하기 128 루트 2. 자, 얘한테서 얘를 빼면 마이너스 15분의 요거 두 개 남죠. 2 곱하기 128 루트 2가 돼요. 여기 앞에 마이너스 2가 있습니다. 그죠? 그럼 곱하기 마이너스 2를 하면 플러스가 되고 이게 4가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저희가 찾는 게 요 값을 찾잖아요. P분의 Q. 자, 얘는 일단 필요 없어요. 자, 약분을 하겠습니다. 약분. 가능한 게 있나요? 가능한 게 없네요. 자, 4 곱하기 128. 4, 8, 32, 4, 2, 8, 4, 1은 4. 그럼 512. 자, 512. 자, 15분의 512. 자, 그러면 P랑 Q의 합이니까 더해서 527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